가산금리를 어떻게 낮추냐. 우리는 은행에 있는 기준금리는 못 낮춘다 그랬잖아요. 코픽스 금리라든지 변동 그 은행, 은행채 일년물 이런 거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가산금리를 어떻게 낮춰? 신용점수를 개선하는 것들 확인해 볼 수 있죠. 근데 신용점수를 어, 확인하거나 내 부채 상황들을 확인할 때마다 신용점수가 떨어진다고 뭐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. 그거는 안 떨어지는 것들, 공식기관들 뭐 이런 데가 있어요. 그런 데를 통해서 그 뭐 이렇게 조회해 보는 것들 가능하죠. 그래, 신용점수 계산하는 방법은 부채를 통합하는 거예요. 뭐 카드값, 뭐 장, 자질구레한 거 여러 가지 분산되어 있잖아요. 이걸 통합하게 되면 신용점수가 올라가고, 그 다음 연체가 되는 것들을 관리하는 거예요. 연체되는 것들은 계속 저, 이렇게 금융기관들이 공유를 하잖아요. 연체를 줄이고. 그 다음에 은행 특정 조건 충족이에요. 급여를 일시한다든지, 특판을 내가 특판을 어, 산다든지, 적금 가입한다든지, 신용카드를 내가 발급받는다든지, 결제한다든지, 뭐 이런 것들. 그 다음 우대금리 요건, 아까도 얘기했죠. 우리 은행에서 뭐 하면은 우대금리 줄 거야. 이런 것도 확인해봐서 그것들의 조건에 맞는 것들을 갖추면 되는 거죠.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지금은 이제 정부에서도 이런 것들을 자꾸 열어놔요. 은행 간 비교해서 대출 상품을 비교하고 갈아타기. 이게 어, 대환대출이라 그러는데, 예전에 대환대출을 하면 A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B은행, A은행 돈을 빌렸던 것들을 B은행에서 바로 대출 받아가지고 A은행 걸 갚을 수 있어요. 그럼 내가 직접 방문해야 되고 서로 다 제공해줘야 되고 중간에 법무사가 왔다 갔다 해야 돼요. 근데 이런 기관이 아니라 이제 플랫폼을 만들었어요. 정부에서. 그 플랫폼에서 실제로 은행 가지 않고 한번 다 네가 한번 확인해봐. 그렇게 해서 어, 이런 법적 이런 것들을 만들어줬더라. 은행 간 어, 비교해서 대환대출이 가능할 수 있게끔 하는 플랫폼이 만들어져 있더라. 금리 인하 요건, 이거는 반드시 해보셔요. 반드시 내가 지금 금 내가 어, 대출을 받은 그곳에서 실제로 이거는 은행 안 가도 돼요. 외부로 가능해요. 그 은행 외부로 대출해서 이 조건에 어, 나 금리 인하 해주세요. 이렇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. 이거는 신용도가 올랐을 때 반영이 되는데 어떤 거죠? 승진, 소득, 기대출 변제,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신용이 좋아지는 거 아까 있었잖아요. 신용이 좋아지는 여러 가지 이유들, 요 기타 여러 가지 자질구레한 그 대출들을 하나로 합쳤다든지 조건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랬을 때 실제로 신청을 해볼 수 있는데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신청 건수의 삼십 점 삼 퍼센트가 반영이 됐어요. 그럼 실제 상당히 높아요. 삼십삼분의 일 정도는 반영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그, 그 이율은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지만. 근데 사람들 안 해요, 이거를. 근데 여기서 어, 야, 그거 조회했다가 내가 지금 삼 퍼센트 받는데 삼 점 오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? 그게 법적으로 막아놨어요. 조회를 통해, 조회를 했다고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대출의 금리보다 올라가지 못하게. 상관없어요. 전혀 상관없어요. 반드시 가끔 문자 오죠. 어?
이거 금리 인하 요구권 있습니다. 이 금리 인하를 요구하시면은 관련된 것들을 해가지고 보내십시오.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금방 돼요. 꼭 해보세요. 그리고 실제로 이거로 인해서 금리가 내 상황이 나빠졌다고 해도, 신용도가 내가 칠백인데 육백이었어. 그렇게 나빠졌다고 하더라도 이거로 인해서 대출이 이자가 늘어나진 않는다. 그 정부 정책 이용하는 것들, 이게 정부에서 이게 대환대출을 할 수 있게 쉽게 할 수 있는 그 플랫폼을 만들어줬어요. 이런 것들은 가능해요. 다 확인해 보는 거고. 근데 정부 정책은 주택담보대출 갈아타기가 있어요. 신용대출 갈아타기 있고 대환대출, 이런 것들 정부에서 하고 있는, 왜냐면 지금 상황이 다 어렵다는 건 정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지원들이 있다는 거죠. 이 정부 사이트를 들어가가 타고 들어가는 것들은 안전하지만 개인적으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기 사 그 대부업에서 운영하는 것들이 그걸 가져다가 자기네들이 정부인 거냐 이렇게 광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국가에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합니다. 혜택이 드립니다. 확인하십시오. 본인이 해당되는지 이런 것들. 주체가 정부, 그것들을 시, 실행하는 건 정부지만 그것들을 가지고 본인들이 정부인 것처럼 해서 광고하는 데가 많단 말이에요. 상담사도 그렇고. 그거는 타고 들어가지 않으셔야 되는 거죠. 이게 제일 첫 번째 이거 해보셔야 되고, 그리고 대환대출 플랫폼 확인해, 플랫폼을 이용하세요. 플랫폼을. 정부에서 만든 플랫폼이 있어요. 채무통합지원센터, 이것도 통합되는 거. 이게 순서예요. 금리 인하 요건 첫 번째, 두 번째 대환대출 시스템을 통해서 알아보는 거 두 번째, 세 번째 채무통합지원센터, 이것들 여러 가지 나눠진 것들 하나로 합쳐놓는 것들이죠. 그리고 네 번째는 정부지원 서민대출인데 사실 이거는 중금리 이상이에요. 그래서 실제로 금리가 칠 퍼센트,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이래요. 근데 왜 이게 언제 이용이 되냐. 근데 저 이게 사실 보면 이 금리 대부분 이자를 못 갚게 되면 실질적으로 액수는 많지 않아요. 몇 천만 원, 이천만 원, 삼천만 원, 오천만 원인데 빌려서 그 이자를 갚을 수도 있으니까. 이, 이율은 상당히 높아요. 그리고 조건도 상당히 까다로워요. 뭐 가계 소득이 몇 천만 원 이하이거나 뭐 실직됐거나 뭐 이런 경우가 해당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. 이자는 낮은데 여기서 이자는 상당히 높은데 여기서 빌린 돈 가지고 다른 이자를 몇 개월 동안 막을 수 있다. 이거는 가능한 거죠. 반드시, 이거 되게 중요해요. 반드시 반드시 확인하는 거. 중개수수료 요구는 불법이에요. 모든 상담사가 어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나로 인해 가지고 한 천만 원 깎았잖아. 또는 대출 받았잖아. 그래서 몇 퍼센트 줘. 해당이 돼. 내가 이, 이 거래가 성사되면 몇 퍼센트 다 불법이에요. 다. 이 상담사는 거래한 것에 대해서 거래 은행에 대해서 수당으로 받는 거예요. 본인에게 요구하거나 이런 거 다 불법입니다. 안 줘도 돼요. 요구하면 그 상담사하고 거래하면 안 돼요.
그 다음에 정부 정책 내세운 광고 주심, 아까 말씀한 이게 몇 번 되게 많아요. 이거 타고 들어가가지고 대부업에서 뭐 실제로 빚, 빚을 내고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고금리 가지고 되게 힘들어하는 상황들. 특히 등록되지 않은 대부업체들 되게 많다 그랬죠. 대출 상담사도 이것도 그래요. 이거 이게 은행연합회에 들어가면, 은행연합회에 들어가면, 은행연합회에 들어가 보면 상담사들을 다 확인할 수 있어요. 등록한, 등록한 상담사. 그래서 어, 좀 이거는 뭐 팁이지만 저 상담사 이름을 가지고 어, 아시죠? 이렇게 대부분 재테크 사이트 같은 탁 쳐보면 어, 괜찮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요. 근데 그것도 위험할 때 있으니까 본인들이 정확하게 검증되지 않은 사람들은 거래하지 마시고, 그 요거 금리 인하 요구권 반드시 해보세요. 금리 인하 요구권에서는 신용상태 확인되면은 가능하고, 그리고 소득이 인상되거나 부채가 감소해도 가능해요. 부채 감소. 그 다음에 승진되거나 전문자격 취득했거나, 그 다음에 어, 소액 채무 통합, 채무를 통합했거나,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해에 삼십 퍼센트가 좀 넘었더라. 신청한 사람들 삼십 퍼센트 정도가 금리 인하가 받아들여졌더라. 그리고 금리 인상되지 않는다. 이거로 해서 신청했다고 해서 어, 조건이 나빠졌는데 얘 봐라 신청했어? 때려 더 금리 더 높여야지, 이런 건 없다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대환대출 채무통합인데 첫 번째 대환대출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채무통합을 알아보시는 거죠. 요, 요 부분 대환대출을 먼저 국가에서 또는 정부 이런 공공기관에서 요구되는 그런 것들을 알아보셔야 된다라는 거죠. 아무 데서 하시지 마시고 대환대출 먼저 신청 거절 시에는 채무통합을 진행하라는 것들이요. 채무통합 저쪽으로 갈수록 좀 더 까다로워져요. 그리고 대부분은 채무통합 정도로 가게 되면 조금 저신용자들, 그 상황이 더 어려운 사람들 이런 쪽에를 위한 거기 때문에 보통 가게에서는 신청해봐야 어려, 안 될 확률이 되게 높아요. 여기 보면 대환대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금융당국이 지금 마련을 해준 거거든요. 그 신용대출도 오월 삼십일부터 작년부터 시작됐고, 그리고 여기다 아파트 주택담보대출, 그 다음에 모든 주택 전세대출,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, 대환대출 인프라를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요. 이렇게 금융위원회에서 어떤 대출을 갈아탈 수 있나요? 그 신용대출도 돼요. 신용대출 되고, 여기서부터 치면 십억 이하의 주택담보대출, 그 다음에 전세자금대출, 이런 것들. 전세자금 대출이 막 올라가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막 높아진 적이 있었잖아요. 이제 가라 한번 확인해 보시라. 또는 주택담보대출도 십억 원 이하는 한번 확인해 보시라. 이렇게 온라인 원스톱 대환대출 인프라가 구축이 돼 있단 말이에요. 정부에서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라는 거죠. 작년부터예요. 여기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오십삼 개 금융회사, 이십세, 이십, 스물세 개 대출 비교 플랫폼, 그 다음에 열아홉 개 저축은행, 열여덟 개 카드, 캐피탈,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은 금융기관들이 참여하고 있어요. 정부에서 하는 것들이니까.
아까 얘기했던 거죠. 예전에는 이렇게 혼자 다, 다 했던 거죠. 버뮤다 띄고. 근데 지금은 대환대출 인프라에서 실제로 안 가고 은행 가지 않아서도 신청 가능하고 확인 가능하더라. 플랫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지금 제일 많이 쓰는 거 어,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, 카카오뱅크, 그 다음에 토스. 제일 이게 제일 큰 플랫폼이죠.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플랫폼. 대환대출 카카오 쪽에서도 되게 많이 해줘요. 그런 것들. 주택담보대출도 실질적으로 카카오에서 삼 퍼센트대로 막 해주기도 하고, 근데 확인해 보시라는 거죠. 안 될 수도 있지만 확인해 보시고 내가 주택담보대출이 사 점 오다. 근데 확인했는데 한 다만 한 영 점 이삼이라도 아, 낮출 수 있다라고 하면 실제로 주택담보대출은 워낙 원금이 크기 때문에 이거는 영 점 몇 퍼센트라고 해도 실제로 연 단위로 보면은 꽤 높은 금액을 절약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대환대출도 시스템으로, 플랫폼으로 좀 알아보시라는 거죠.